되는 거야?
어, 일 분 넘어야지 동영상. 모르겠어요? 그런가 봐. 몰라. 난 일 분 이내 것도 다 나오는데 얘는 왜 없다 그런지 모르겠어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찍어볼게.
음,
어. 이거 영상 다 뜨잖아요. 일 분 상관없어도.
그래.
십칠 초, 이십이 초. 이게 영상 이렇게 떠야 된단 말이에요.
어,
왜 영상이 안 뜨냐고.
그러게. 아주 없진 않은데.
나이가 그 얘기야.
내가 남겨놓은 게 있는데.
그러니까 이게 플러스 누르면 이렇게 플러스 누르면 이게 쇼, 동영상 찍겠다.
어,
동영상? 그럼 이게 내 동영상이 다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.
음,
이렇게.
음, 음.
왜 안 나오냐고. 삼십이 초. 아직 삼십이 초네. 이거 생각보다 일 분이 길어.
아, 이렇게 기다리면 길어.
아, 아, 아.
그냥 우리가 뭔가를 하면 일 분이 짧은데.
어, 너무 시, 어, 너무 시원해.
아, 너무 좋다.
어떻게.
아,
아, 아, 해먹하고, 진짜 해먹하고 자고 싶다.
낮잠, 낮잠, 어,
잠자는 이게, 아, 천국, 천국이다, 천국.
낮, 낮잠 자고 싶다.
그니까. 어디 하지 않아. 아직 오십오 초야. 아, 너무 시원하다. 어. 야, 얘 잠자기 진짜 딱 좋네.
이, 아, 이 계절에 느낄 수 있는.
조용하고. 됐다.